얼마 전 경기도 수원에서 대한민국에 있을 거라곤 상상도 하지 못했던 마굴이 발견되었다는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지난 3일 새벽 1시 15분경 수원서부경찰서 경찰들과 수원출입국 외국인청 직원들이 수원역 인근에 있는 베트남인 전용 클럽에 대한 합동 단속에 나섰었는데요. 당시 클럽에는 손님과 직원을 포함해 96명이 있었는데 간이 시약 검사를 실시한 결과 이 중 12명에게서 마약 양성 반응이 나와 긴급 체포하게 되었습니다. 현장에서 불법 약물이 발견되기도 했으며 해당 클럽에서 약이 든 음료를 잔당 10만 원에 팔았다는 진술도 확보했습니다. 이들 외에도 현장에서 27명의 베트남인 불법 체류자를 긴급 체포하게 되었죠. 경기 남부의 중심지인 수원역 코앞에서 베트남 불법 체류자들에 의한 은밀한 범죄의 소굴이 만들어져 1년 넘게 운영되고 있었던 것인데요. 경찰에 따르면 업주 역시 베트남 출신 귀화자로 건물을 임차해 예약 손님들만 입장시키는 방식으로 비밀스럽게 운영해 왔었다고 합니다. 단속에 대비한 비밀 통로도 3개나 따로 갖추고 있었던 것으로 파악되고 있죠. 그런데 이번 사건에 대해 삼성에서 분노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기도 했는데요. 아시다시피 수원은 삼성의 본사이자 대규모 연구개발단지인 삼성디지털시티가 자리한 곳으로 한국을 대표하는 글로벌 기업의 상징적인 지역입니다. 이런 수원에서 베트남인에 의한 국제적인 마약 범죄가 발생했다는 것은 베트남과 협력관계를 구축하고 있는 삼성의 글로벌 명성과 신뢰를 훼손할 위험이 있습니다. 베트남 경제에 막대한 기여를 해온 삼성에게 베트남인들은 기업 이미지에 먹칠을 하는 것으로 보답한 것이죠. 지난해부터 태국인 불법 체류자들이 높은 범죄율로 악명을 떨치고 있었는데 이제는 베트남인 불법 체류자들까지 범죄 대열에 합류해 한국 사회의 골칫거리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사실 불법 체류율이 70%에 육박하는 태국인들에 비해 적어 보일 뿐이지 베트남인 불법 체류자 비율도 35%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전체 불법 체류자 중에서는 태국과 중국에 이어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죠. 특히 베트남 출신 불법 체류자 문제로 골머리를 앓고 있는 지역이 바로 제주도인데요. 제주도는 관광 산업 활성화를 위해 111개국 외국인에게 비자 없이 입국할 수 있는 무사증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제도로 입국한 외국인은 제주도에서만 최장 30일간 체류할 수 있죠. 그런데 이 제도를 악용해 기간이 지나도 귀국하지 않고 불법으로 체류하는 베트남인들이 대량으로 발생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지난달에는 제주로 관광 온 베트남 관광객 40여 명이 무더기로 잠적하는 사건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지난 11월 14일 3박 4일 일정으로 전세기를 타고 단체로 제주도를 방문한 베트남 관광객들 중 38명이 귀국일이었던 17일에 공항으로 오지 않고 잠적해버린 것입니다. 당국에서는 이들이 한국에서 불법 취업하기 위해 계획적으로 잠적한 것으로 추정하고 있는데요. 경찰에서 이들을 찾기 위해 수소문에 나섰지만 아직까지도 행방이 묘연한 상황이며 계속 제주도에 남아있다면 오는 14일부터 불법 체류자로 신분이 전환될 예정입니다.
당국은 14일부터 검거반을 편성해 이들을 추적, 검거할 계획이라고 밝혔죠. 그런데 이런 불법 체류자들의 무책임한 행동으로 인해 양국의 기류가 싸늘해지고 있는데요. 이번 사건 때문에 베트남 항공사의 제주도 전세기 운항이 전면 취소되었고 베트남인들에 대한 입국 절차가 더욱 강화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를 두고 베트남 네티즌들이 한국이 베트남인을 차별하고 있다고 역으로 성을 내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들은 한국이 유독 베트남인들을 엄격하게 단속하고 있다며 베트남인들이 불합리하게 체포당하고 정당한 절차 없이 강제 추방당하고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베트남 정부에게 한국에서 일하는 자국민을 보호하라고 압박을 넣고 있는 상황이죠. 사실 이런 베트남인들의 적반하장식 태도는 사실 베트남에서 사업을 했던 이들이라면 모두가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고마움을 모르는 베트남인들의 태도에 질려 삼성조차 발을 떼려 한다는 소식이 전해지기도 했었죠. 아시다시피 오늘날 베트남을 삼성공화국이라 일컬을 정도로 베트남 경제에서 삼성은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베트남에만 총 8개의 삼성 법인과 28개 공장이 있으며 베트남 수출액의 20% 이상을 삼성이 차지하고 있을 정도입니다. 베트남의 수출 1위 품목은 휴대전화인데 이는 베트남에서 삼성만 만들고 있는 제품이죠. 삼성이 인건비가 높아지고 리스크가 커진 중국 대신 베트남에 투자하기로 결정한 이래로 현재까지 수십조 원이 넘는 투자가 이루어졌으며 약 17만 명에 달하는 베트남 노동자들이 삼성 공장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2010년대 이후로는 삼성이 베트남 정부를 실질적으로 통제할 수 있는 힘을 가졌다는 말까지 나올 정도였습니다. 베트남의 젊고 유능한 인력들도 현지 기업들과 차원이 다른 복지를 누릴 수 있는 삼성에 취업하고 싶어 안달이 나 있었고, 베트남 공장은 저렴한 인건비와 높은 생산율로 삼성의 성장에 큰 발판이 되어주었는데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며 점점 베트남 공장을 유지하는 것에 대한 리스크가 커져가고 있습니다. 현재 평균 임금보다 훨씬 높은 임금을 받고 있는 베트남 현지 근로자들이 임금과 복지를 더 올려달라고 끊임없이 요구하며 이러한 요구를 관철하기 위해 불법 파업을 이어나가고 있어 생산성이 크게 저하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호의가 계속되면 당연한 것인 줄 안다고 베트남 정부에서 자국 경제에 크게 기여하며 양질의 일자리를 제공해주고 있는 삼성에게 점점 더 선을 넘은 요청을 해오고 있다고 합니다. 베트남 정부는 지속적으로 삼성이 가진 기술을 베트남에 전수해줄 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삼성에 대한 의존도를 줄이고 베트남만의 독자적인 첨단 산업을 꾸려나가고 싶다는 것인데 여기에 필요한 기술을 스스로 개발할 생각은 않고 삼성에 달라고 떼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베트남 기획투자부 장관이 삼성 관계자를 직접 만나 삼성의 기술을 공유해 베트남의 첨단 산업 육성을 도와달라고 압박했다는 소식이 전해지기도 했습니다. 당연히 삼성 입장에서는 거절할 수밖에 없는 요청이었죠.
그런데 삼성이 기술을 절대 주지 않겠다는 강경한 입장을 고수하자 베트남에서 뒤로 기술을 빼돌리려는 시도까지 하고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베트남에 진출한 한국 기업 중 절반 이상이 핵심 기술 유출이나 위협을 경험한 적이 있다고 보고되기도 했습니다. 특히 베트남 정부는 삼성 공장에서 생산 공정관리와 인사결정권을 현지인에게 넘기라고 지속적으로 압박하고 있는데요. 이는 표면적으로는 현지화를 명목으로 내세우고 있지만 실제로는 주요 의사결정을 현지인이 맡게 하여 기술과 운영 노하우를 더 쉽게 확보하려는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마치 중국에서 그랬던 것처럼 시간이 갈수록 베트남 진출이 주는 이익보다 리스크가 더욱 커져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실제로 올해 베트남 삼성 공장의 매출은 늘었지만 오히려 이익은 크게 감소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최근 삼성이 발표한 2024년 9월까지의 재무보고서에 따르면 베트남 내 삼성의 주요 4개 공장의 총 매출은 63조 8,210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3.3%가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매출보다 중요한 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 23.6%나 감소한 것으로 드러났는데요. 이는 코로나19의 영향을 받았던 2019년에서 2021년 이후 최저치입니다. 타이응우옌에 위치한 삼성의 주요 핸드폰 공장인 SEVT는 매출이 9.6% 증가했지만 이익은 14.3%가 감소했고, 박닌에 위치한 핸드폰 공장 SEV는 매출은 6.23% 증가했지만 이익은 19.4%가 감소했습니다. 디스플레이 쪽은 더욱 심각한데요. 호치민 내 TV 생산 공장인 SEHC는 매출이 12.9% 증가했지만 이익은 절반 가까이 감소했으며, 박닌에 있는 디스플레이 제조 공장인 SDV의 경우 매출도 11%나 감소하고 이익도 41.7%나 감소했습니다. 베트남 삼성 공장의 이익 감소의 원인으로는 여러 가지 요소가 지적받고 있는데요. 가장 큰 요소는 역시 베트남 인건비의 상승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삼성이 베트남 경제를 끌어올리며 덩달아 베트남의 인건비가 상승하고 있는데 덕분에 인건비가 저렴하다는 베트남의 이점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또한 삼성을 비롯한 국내 기업들은 생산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 자동화를 추진하고 있지만 베트남의 기술 인프라 미비와 노조의 저항으로 인해 제동이 걸리고 있습니다. 이는 글로벌 경쟁에서 발목을 붙잡힐 수 있는 요인이죠. 여기에 베트남의 인프라 부족과 복잡한 공급망은 부품의 조달과 제품의 수출에 있어 비용을 증가시키며 운영 효율성을 저하시키고 있습니다. 이러한 요인들을 종합하면 삼성전자가 베트남 공장을 철수하고 더 유리한 조건을 갖춘 지역으로 생산기지를 이전하는 것이 장기적으로 기업의 경쟁력 강화와 수익성 개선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실제로 삼성이 계획하고 있던 베트남의 신규 공장 건설 계획이 취소되었으며 신규 고용은 잠정 중단된 상태입니다. 더 나아가 생산 라인까지 축소될 기미를 보이고 있어 베트남 경제에 심각한 경고등이 켜진 상황입니다.
만약 삼성이 정말 베트남에서 철수하게 된다면 그 후폭풍은 베트남 경제를 완전한 붕괴 사태로 몰아넣을 것입니다. 베트남의 현대차를 꿈꾸며 전기차 사업에 뛰어들었던 빈패스트는 아직까지도 적자 빚더미에서 벗어나지 못하며 실패의 아이콘이 되고 있습니다. 빈패스트에서 애써 내놓은 전기차들도 가격과 성능 면에서 중국산 전기차만도 못하다고 혹평받으며 처참한 판매 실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빈패스트는 자국민들에게 조차 빈수레가 요란하다는 조롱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글로벌 기업이라는 거창한 목표를 내세우면서 전문성을 갖춘 외국 출신의 자동차 전문가들을 모두 해고하고 경영진을 국내파로만 채우는 등 이해할 수 없는 인사를 단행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베트남 경제의 유일한 버팀목이었던 삼성이 철수하게 된다면 베트남은 단순히 중진국 함정에 빠지는 정도가 아니라 이전처럼 개발도상국으로 추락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세계 시장에서 경쟁력을 잃고 외국 기업들이 더 이상 베트남에 투자하지 않는 악순환이 이어지며 경제적 회복 불능 상태에 빠지게 되겠죠. 한국은 그동안 베트남의 지속적인 불법 체류자 문제와 불법 파업 그리고 도를 넘은 요구에도 불구하고 경제 협력을 통해 관계를 유지하며 상생을 도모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베트남의 적반하장식 태도와 무책임한 행동들은 참을 수 없는 선을 넘었고 이제는 누가 갑이고 을인지 명확히 보여줄 시점이 되었습니다. 삼성을 비롯한 한국 기업들이 베트남 경제를 지탱하는 데 큰 역할을 해왔음에도 베트남은 이를 감사하기보다는 과도한 요구와 지속적인 갈등을 조장해왔습니다. 이러한 태도는 결국 신뢰를 무너뜨리고 협력의 기반을 약화시키는 결과를 낳고 있습니다. 베트남이 스스로의 태도를 돌아보고 지속 가능한 관계를 위한 진정성 있는 변화를 보여주지 않으면 돌이킬 수 없는 대가를 치르게 될 것입니다. 한국은 결코 호구가 아니며 베트남은 이 사실을 뼈저리게 깨닫게 될 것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